안녕하십니까? 성경의 사건들을 이야기로 풀어가는 천수답의 새벽묵상입니다. 백쉰다섯 번째 이야기, 오늘의 제목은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가끔 남자들은 아내들에게 철이 없다는 말을 듣지요. 이유인즉슨 아내들이 하는 고민을 잘 알아듣지 못하고 공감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가려운 데를 긁어주지 못하고 사실적인 말만 반복해야 되니 그것이 아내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턱이 없지요. 사실 엘가나 가정의 불행은 그가 아들을 얻기 위해 두 번째 결혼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히브리인들과 마찬가지로 엘가나는 가계를 이어가고 싶은 욕망에 그의 두 번째 부인 브닌나를 아내로 들였고, 질투심이 강한 브닌나는 엘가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한나를 연속적으로 도발했던 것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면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 제물의 분깃을 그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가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브닌나는 한나가 아들이 없는 것은 하나님이 불쾌히 여기시는 증거라고 주장하면서 자신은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사람이라며 한나를 지속적으로 괴롭힌 것입니다. 한나는 이런 일에 매번 반복되자 슬픔을 참지 못하고 울음을 터뜨리고 먹기를 거절했지요. 고대 사회에서 자식은 그 부모들에게 힘이요 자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사 절 오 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이것이 그의 화살통에 가득한 자는 복되도다. 그들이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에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러니 비록 남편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던 사라나 야곱의 아내 라헬이 남편의 지극한 사랑에도 불구하고 만족할 수 없었던 것이지요. 다른 경쟁자들이 자식들을 앞세워 유세를 떨면 기가 죽고 풀이 꺾였습니다. 아무리 남편의 사랑을 독차지한들 자식 이야기만 나오면 한숨이 나오는 것이지요. 그러니 라헬이 야곱을 그렇게 몰아세운 것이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삼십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 라헬이 자기가 야곱에게서 아들을 낳지 못함을 보고 그의 언니를 시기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게 자식을 낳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겠노라. 야곱이 라헬에게 성을 내어 이르되 그대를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느냐. 브닌나도 한나를 그렇게 도발하고 괴롭히니 한나가 속이 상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아내의 슬픔을 공감하지 못한 남편 엘가나는 철없는 얘기만 해댔지요.
일 장 팔 절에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아내의 슬픔을 공감하지 못한 남편은 내가 당신에게 잘해주고 내 사랑은 당신에게 있는데 뭐가 부족해서 그러냐고 하면서 아내의 이 슬픔을 공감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한나에게는 남편 열이 아들 하나만도 못하게 느껴지는 처지였지요. 그러나 한나는 그의 남편을 비난하거나 원망하지 않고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가져가기로 결심합니다. 한나는 라헬과는 달랐습니다. 자식의 문제는 남편이 해결할 수 없는 것이었고 그럴 바에는 삶의 모든 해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 간구하기로 결심했지요. 그렇습니다. 나의 남편도 내 마음을 이해해 주지 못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도 헤아려 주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문제를 어디에다 호소해야 할까요? 그런 면에서 한나는 참으로 지혜로운 여인이 아닙니까? 하나님 아버지, 에이비씨디 결론을 내 맘대로 다 정해놓고 투정 부리고 불평하는 그런 신앙인이 아닌 우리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의 뜻에 우리 자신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길 원합니다. 상황에 지배받지 않고 상황을 지배하는 믿음, 모든 것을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끈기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